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의로하소서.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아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오직 우리가 생각하고 따라갈 것은 십자가 밖에 없습니다. 십자가가 있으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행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법칙입니다. 믿음은 이 땅에서 살고 죽는 것보다 절실합니다. 온전한 믿음이 아니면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듯이 사탄도 분명 있고 사탄이 형벌당할 지옥도 분명 있습니다. 천국 갈 준비는 분명 하시고 사셔야 합니다. 천국 아니면 갈 곳은 오직 지옥뿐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회개할 시간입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시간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주께 충성을 다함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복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귀한 복입니다. 천국까지 온전히 돌봐 주신다는 뜻입니다. 이 복은 반드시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해야만 또한 가능합니다. 나를 위해 죽어주신 주님의 사랑하심과 탄식하심을 느낄 수 있어야 가능합니다.
아멘.
바로 주를 위해서 사라지며 말씀을 지키는 능력이 발휘가 됩니다. 바로 생생히 살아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역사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무기는 탐심을 자극하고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사탄의 무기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사탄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탄을 이기는 길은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아멘.
그것은 주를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살아나시고 지금도 우리를 목 놓아 부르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아멘.
에베소 교회의 신실한 성도들은 구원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약 삼십 년이 지나서 요한계시록 이 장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 안에만 있으면 분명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로만 여러분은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했습니다. 또한 요한 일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온전함을 소원하면 생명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소원하는 것으로 믿음과 저주로 나뉘어집니다. 믿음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성공에 마음을 다하면 가장 큰 환난 안에 나 스스로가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죽도록 사랑하면 생명으로 탄생됩니다. 오늘도 세상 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의 죽으심을 땅끝까지 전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결단이 우리는 분명 있으면 됩니다. 반드시 이 새 노래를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새 노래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새 노래는 제자들의 삶입니다. 오직 성령께서 오셔야만 모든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들이는 참 예배자가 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은 분부하신 모든 말씀을 오늘도 지키고자 주를 부르는 삶의 삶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흰옷 입은 무리들이 부르는 온전한 행실의 노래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우리를 살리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이 사랑만을 붙잡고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 땅을 붙잡고 놓지 못하여서 결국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내가 잘못 살았다는 것을 지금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예수의 신부로 돌이킬 기회가 결코 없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시면 우리도 복의 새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이 복을 누리고 흔들어 넘치도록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주 앞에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즐거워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됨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예배하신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